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. 다수야농원의 예쁜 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다수야농원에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. 그 외에 한 개, 두 개를 주문하셔도 택배는 갑니다. 여기 첫 번째 이리아나? 이리아나라, 이리아나죠 이거? 이리아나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이고요. 이렇게 쭉 이리아나가 있습니다. 만 오천 원. 또 여기는 롤리하트. 롤리하트가 만 원. 색상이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아주 핑크 보라, 핑크도 같고 보라도 같고 아주 예쁜, 어떻게 해야 책상에 나올까요? 아주 예쁜데 롤리하트가 만 원. 또 여기는 제스타, 제스타도 만 원입니다. 이렇게 쫙 줄서는 제스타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제스타. 아우, 다른 건 엄, 엄청 예뻐요. 저런데 제스타가 만 원입니다. 또 여기 나나우꾸미니, 나나우꾸미니가 만 원. 아, 오늘은 만 원이 아주 그냥 줄줄이 서 있네. 만 원. 나나우꾸미니가 만 원이에요. 자구가 이렇게 많은 나나우꾸미니. 또 요 하월야, 하월야가 만 원. 하월야 다 외두네요. 외두 이렇게 생긴, 아유, 입을 어떻게 이렇게 다물고 있을까요? 하월야가 만 원. 또 여기 벤바디스도 만 원. 벤바디스 이렇게 따글따글하고 이렇게 물 들어가는 벤바디스. 아, 예쁘죠? 벤바디스가 만 원이에요. 캉캉이 만 원입니다. 캉캉. 요 속에 이 물든 것 좀 보세요. 캉캉이 만 원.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. 캉캉이 만 원. 또 타이니버거, 타이니버거도 만 원. 얘들은 어쩌면 이게 아주 통통하고 아주, 아이고, 통통하고 아주 너무 이쁘죠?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타이니버거. 이렇게 물 들어가는 타이니버거 만 원입니다. 여기는 나피네, 나피네도 만 원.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.
이런 나피네가 만 원입니다. 또 크리스탈 철화, 얘도 만 원. 아주 철화가 아주 귀엽게 이렇게 그냥 빠글빠글 얽혀 나갑니다. 요런 것도 있고 요런 애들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아주 빠글빠글하게 나오는 애들, 할머니들 파마 같아요. 크리스탈 철화가 만 원. 또 여기 초연이 있어요. 초연은 얼큰이 이렇게 물 들어가는 초연이, 초연이는 커요. 아주 이렇게 뒤로 가야 됩니다. 초연이 만 오천 원. 초연은 만 오천 원이네요. 또 아리엘이 팔천 원. 아리엘 오동통통한 아리엘이 팔천 원이고요. 여기 이 두짜리도 있습니다. 아직 피멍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런 아리엘이 팔천 원이래요. 팔천 원. 또 루돌프, 얘는 만 원. 루돌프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죠. 루돌프 언젠가 아주 예쁜 애들 왔었죠. 루돌프가 만 원입니다. 또 여기 춥수도 있어요. 춥수도 만 원. 춥수 철화, 이렇게 생긴 춥수 철화. 얘도 빨갛게 물들어갑니다. 이렇게 생긴 춥수가 만 원이고요. 또 여기 브레이브 철화. 브레이브 철화는 칠천 원. 오, 꽤 큰데 칠천 원입니다. 이렇게 요렇게 물들어가는 브레이브 철화. 브레이브 철화가 칠천 원이고요. 또 핑크 스팟 만 오천 원. 핑크 스팟 만 오천 원. 이렇게 핑크 스팟이 만 오천 원입니다. 또 오렌지 립스틱도 만 원. 오렌지 립스틱 이렇게 오렌지 립스틱은 노, 노르스름하게 물이 들어가죠. 만 원이고요. 블루 엘프도 만 원. 블루 엘프 이렇게 목대가 아주 훌륭한 블루 엘프. 블루 엘프는 적심 군생 같아요. 블루 엘프 굉장히 무겁죠? 블루 엘프가 만 원이고요. 여기 또 나자가, 나자가가 얘들도 만 원. 아우, 요 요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. 자구. 여기서도 나오고 뭐 아주 그냥 구석구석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얘들 아주 자구 많이 달아요. 이렇게 나지아가도 빨갛게 물든 아이 진짜 보기 좋았죠. 어, 벨라도나, 벨라도나도 만원. 요렇게 벨라도나도 만원입니다. 여기 또 환엽 잭, 잭펫, 잭팟, 환엽 잭팟. 아유, 혀가 안 들어가네. 환엽 잭팟이 만 오천 원. 오, 꽤 큽니다, 얘들은. 이렇게 뭐 요런, 요런 애들은 요렇게 물 들어가고, 어, 저기 뒤에 있는 애는 엄청 커요. 이렇게 생긴 특가 상품이랍니다. 열두 개 있어요. 환엽 잭팟이 만 오천 원입니다. 또 여기 스파이시, 스파이시, 아우 귀여워라. 스파이시가 만 오천 원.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. 스파이시 만 오천 원. 또 아라베스크, 아라베스크 예쁘게 물 들어가는 아라베스크. 이렇게 요런 애들은 이두 오천 원입니다. 엘사, 엘사도 오천 원. 이렇게 생긴 엘사. 물이 더 빨갛게 들었어요. 여기는 치아와 금 만원. 치아와 금, 아유, 따글, 따글한 치아와 금. 너무 잘생겼어요. 예뻐요. 이렇게. 아, 예쁘죠? 가시가 아주 그냥 손톱을 찌를 것 같습니다. 치아와 금. 오, 이런 데는 아주 쟤는 아, 황홀한 연꽃이에요. 요거 치아와는 요거 요거까지 이렇게 치아와 금이 만원입니다. 여기 핑크 크리스탈, 요들은, 요 애들은 핑크 크리스탈 사천 원. 어? 사천 원인데 삼천 원이랍니다. 삼천 원. 사천 원 치우고 삼천 원이래요. 얘들, 얘들은 합식이, 합식이. 핑크 크리스탈이 삼천 원이고요. 천 원 내렸습니다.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. 얘들도 합식이. 아주 진보라. 너무 이뻐야죠. 진보라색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사천 원. 여기 또 빅토리, 빅토리도 삼천 원.
빅토리도 내린 거 아닐까요? 사천 원 아니었었나요? 삼천 원이었나? 빅토리가 삼천 원입니다. 여기 이렇게 예쁜 애들은 아르케인, 아르케인이 만 원. 아, 진짜 예쁘죠? 요렇게 아주 라인이 엄청 예쁘게 물든 아르케인. 아, 정말 예뻐졌어요. 이거 보세요. 요렇게 예쁜 아르케인. 아, 라인이 너무 예쁘죠? 아르케인이 만 원이에요. 또 레인드랍. 드랍이 아주 확실하게 나왔습니다. 레인드랍이 팔천 원. 이렇게 아주 완전히 목둥이, 목둥이 레인드랍. 레인드랍이 팔천 원입니다. 여기 황홀한 연꽃. 황홀한 연꽃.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이렇게 생긴 황홀한 연꽃이 만 원. 여기는 아이린. 아이린이 이만 원. 아이린이 이만 원이에요. 여기 백화시즈도 이만 원. 백화시즈. 목대가 굵습니다. 백화시즈가 이만 원. 실루엣. 실루엣은 만 원입니다. 이렇게 생긴 실루엣. 애들도 아주 핑크빛으로 엄청 예쁘게 와서 보시면 참 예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아마 영상에 잘 안 나타납니다. 그런 실루엣 만 원입니다. 어, 여기는 아란타. 아란타가 아주 큼직해졌네요. 아주. 이렇게 아란타가 팔천 원입니다. 팔천 원. 뒤로 가야 되겠습니다. 아주 큼직해졌어요. 여기는 레드 드래곤 만 원. 레드 드래곤. 이렇게 예쁜 레드 드래곤. 아유, 진짜 예뻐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예쁜 레드 드래곤 만 원입니다. 이쪽으로 가보면 요 고사홍도 있어요. 고사홍이 만 원. 이런 애들 엄청 크고, 요런 애들은 좀 작은데 작은 애들이 물이 이쁘게 들었네요. 고사홍이 만 원.
여기는 노네반스. 노네반스가 외두가 이렇게 뭐 목이 쑥 올라왔습니다. 얘는 이런 애들은 뭐 두 개, 세 개 심어야 되겠죠? 노네반스가 얼마일까요? 오천 원. 노네반스가 오천 원. 두 개만 심어도 되겠습니다. 세 개나. 여기는 나조야 철화. 나조야 철화도 만 원. 이렇게 생긴 나조야 철화 만 원이고요. 여기는 모아칸. 모아칸은 분지를 하고 있네. 이렇게 분지하고 있는 모아칸 만 원입니다. 여기 따글따글도 있고 모아칸이 만 원이고요. 와, 여기 또 꼬마들이 많아요. 흑장미가 오천 원. 흑장미. 또 콜로라빈 철화가 만 원. 이렇게. 또 지로라는 애가 있어요. 지로. 지로가 삼천 원. 리드벨벳이 초특가 상품으로 나왔는데 만 원. 어휴, 이런 애들은 이두가 아주 엄청 예쁘게 컸습니다. 리드벨벳이 만 원. 여기는 오렌지 먼로 만 원. 오렌지 먼로가 만 원입니다. 아주 핑크로 물들어가고 있어요. 여기는 페트시리아, 페트시아, 페트리시아 만 오천 원. 페트리시아. 오, 얼굴이 엄청 커요. 요 애들은 레드콘, 레드콘입니다. 아, 예쁘죠? 레드콘입니다. 얘들은 만 오천 원. 요 또 마디바 특가가 만 이천 원. 이렇게. 여기 또 피몽 샴페인이 만 원. 피몽 샴페인이 만 원이에요. 여기 귀여운 아가도 나왔어요. 안팡지게 생겼습니다. 얼굴이. 이렇게 안팡지게 생긴 피몽 샴페인. 이렇게. 아우, 예쁘죠? 이런 피몽 샴페인이 만 원입니다. 오늘도 아주 이쁜 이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얼굴이 많이 낯이 익죠? 낯이 익는데 여기 또 있네. 여기는 아보카도 크림. 아, 아보카도 크림 너무 이쁘네요. 이렇게 아보카도 크림이 만 원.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쁩니다. 오동통통 해가지고 이렇게. 아유, 물 안 들어도 예뻐요. 물 안 들어도 이렇게 예쁩니다.
아보카도 크림이 만 원입니다. 물들면 이런 정도, 이렇게 더 예쁘게 물들겠죠? 이렇게 생긴 아보, 아보카도 크림. 예쁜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낫이 많이 익어도 또 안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. 내일은 신상이 잔뜩 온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